계속 카메라 의식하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못 산다. <laughs> 거기는 안 돼. <laughs> 아이고 잘하네.
아빠가.
아빠 거.
일로 와봐. 도현아 딱 봐봐 여기.
아빠.
하나 아파. 말랑이 없어. 헤딩이 뭔지 알아? 몰라?
운다. 나 얘기했다.
아, 헤딩하면 이렇게 공 하면 빵 해야지 빵. 도현이 박치기 알았지 박치기. 박치기 하는 박치기. 하나 둘.
따면 안 돼. 보기만 해. 만져보는 건 괜찮아.
이거 혹시 그 다람쥐가 먹는 그거 아니야?
응. 도토리? 도토리랑 정말 비슷하게 생겼는데 도토리는 그거보다 훨씬 작아. 도윤이 도토리 주워봤잖아.
와서 내가 오자고 그랬어.
여기 많이 피었다, 그치?
응.
예쁘네. 엄마가 좋아할까봐 여기 오자고 했어?
어.
그래, 우리 여기 가보자. 계란꽃인데 이게 원래 이름은 개망초래. 예쁘지, 도아야?
응.
와, 이것 봐. 버섯 진짜 많다. 엄마가 사진 찍었으니까 보자, 나중에. 도아 배고팠어?
응.
메추리야, 그거 까서 엄마 줄 거야? 진짜?
어, 엄마.
껍질 잘 까서 먹어야 해.
난 예은이 줄 거야.
예은이 줄 거야?
응. 그런데 내가 먹어볼 거야.
<laughs> 아, 진짜 엄마 주는 거야. 우리 도아 진짜 잘 깠다. 도아야, 엄마 이거 도아 먹자.
응?
알았지?
어. 팔찌.
우와, 도윤아 예쁘다. 엄마 선물이야? 어?
편지가 있어.
엄마 줄 거야?
편지.
편지 읽을 줄 알아. 직접 만든 거래.
응.
와.
그리고 같이 놀아서 예윤이가 좋다고 해서.
응, 좋아? 응. 진짜. 우와.
그래서 벌레도 죽은 척 하는 거야. 저기 나타나면 죽은 척 해.
안 무서워?
응.
엄마 무서운데.
여기에도 뱀이 한 마리가 옮기려고 그래.
또 벌레가 죽어 있어?
이거 한 마리만 해.
어?
맹맹.
이건 무슨 벌레지? 이 벌레도 또 개미가 또 옮기고 있네. 개미 힘 엄청 좋지. 자기보다 몇 배나 되는 걸 옮기고 있어.
엄마 어떤 거? 왜 어떤 벌레가 왜 붙었어? 응,
개미들이 이 벌레를 개미 굴로 이동시킬 건가 봐. 여기 개미 굴 많지, 도윤아?
응.
이거 구멍 있는 게 다 개미들 사는 집인가 봐.
아, 큰 걸로 어떻게 옮겨?
여러 명이서 힘을 합치면 이렇게 옮길 수 있어. 움직이잖아. 이제 여기 공원에 오니까 매미 소리가 많이 나네. 나무 위에 붙어서 맴맴 하나 봐.
맹맹.
맴맴.
마마마아아아.
도아야, 이거 흰 색깔 무궁화다. 예쁘지?
계단은 이렇게 하면 우리는 오빠 앉아. 팔이다 팔이.
응?
안 했어요. 안 해요.
우와, 이거 바다에서 잡은 거야.
안에 한번 누나 꽃게 줘봐.
갯벌에서.
꽃게랑 남자 꽃게랑 뽀뽀.
우와, 새우, 새우.
여기 봐봐요.
도윤아, 새우. 이거 엄청 크네. 우와.
작은 애도 있어요.
도아야, 물고기야, 물고기.
똥똥한 물고기, 똥똥 배가 똥똥해.
뚱뚱해. 아기 물고기인데, 맞지? 예쁘다.
배가 꼬리다. 아. 아, 언제도 그렇게 빙빙? 아, 저 빙빙. 앞에는 이렇게 가는 거야. 앞에는 이거는 저거 옆으로만 이렇게.
더 맛있어?
하얀 부분 맛있는데? 우리 자동차 발길을 소개해주기 위해 점프에 나타치!
못 산다. <laughs> 거긴 안 돼. 도윤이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 도하 재밌어? 도하 뭐해? 팬티 입었어? 도하가 직접 입었어요. <laughs> 멋지네요. 도하가 형아 발라줘.
엄마가 발라줘.
왜? 동생이 발라주잖아. 그럼 도윤이가 도하 발라줘.
왜 눈 다 감아? 안아가지고. 눈 감아. 목에도 발라.
살살 해줘.
아.
도윤아, 달팽이가 토마토 먹으면 무슨 색깔 똥을 쌀까?
응. 빨간색 똥.
어떻게 빨간 색깔 똥을 쌀까?
엄마를 먹어가지고.
<laughs> 달팽이는 먹은 색깔의 똥을 그대로 싸, 그치?
나탕이 꼬리.
초록색 먹으면 초록 색깔 싸고. 축축한 땅이 좋아, 도윤아. 이쪽으로 보내줘. 여기 이쪽, 이쪽. 거기에 그냥 놔두면 달팽이들이 땅속으로 들어갈 거야.